그럼 다시 읽어볼게요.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여러분, 그 여기 헬라어로 조에라고 하는 이 생명은요, 다른 본문에 보면 영생이라고 번역된 단어입니다. 성경에 보면 비오스라고 대표되는 생물학적인 생명이 있어요. 저희 그냥 육체가 갖고 있는 생명이요. 이거는 막 뭐 목을 조르거나 뭐 이렇게 막 호, 숨을 못 쉬게 하거나 그러면 금방 없어지는 생명인데, 대부분 그래요. 예수님의 보혈기도 뭐 생명 이런 단어를 하면 뭐, 뭐 생명이 있는데 내가 뭐 난 건강하고 또 막 이렇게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은 난 생명이 충만해 하지만 비오스의 생명 말고요. 그 육적 생명 말고 조에의 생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조에의 생명은 영생이고 또한 참생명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런 거예요, 여러분. 막 이렇게 운동을 운동만 하셔서 <laughs> 육적 생명이 충만하면 영적 생명과 굉장한 부딪힘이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그런 거 착각하지 마세요. 운동하고 막 이렇게 하시고 막 이렇게 이렇게 샤워 다 하고 하면 상쾌해요, 안 상쾌해요? 상쾌하죠. 그게 조에의 생명의 충만함이 아닌데 착각해요. 그냥 몸의 상태가 좋은, 컨디션이 좋은 게 내 안에 영적 생명이 충만하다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또 반대로 혹시 육체가 약할 수도 있어. 하지만 조에의 생명이라는 영적 생명이 충만하신 분들이 있을까 없을까요? 있어요. 근데 그 비결이 뭐냐면 인자의 살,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거. 듣는 거 말고. 아, 물론 듣는 것도 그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 어, 가령 이 앞에 뭐 여러분 무슨 뭐 좋아하세요? 뭐 훠궈, 양꼬치, 양장피, 짜장면 <laughs> 뭐 이렇게 뭐 다 있어 쫙 있는데 양장피에 대해서 말만 해. 양장피가 얼마나 맛있고, 아 이게 막 이게 뭐 이게 무슨 재료가 들어가고 이게 막 무슨 소스를 썼고 계속 듣기만 해. 보기만 해 우리. 음, 양장피, 훠궈, 뭐 양꼬치, 막 오, 뭐 이렇게 <laughs> 주로 이제 예. 저희 가족이 즐겨 먹는 메뉴들. <laughs> 근데 듣기만 하고 먹지를 않으면, 설교만 듣는 거 좋아하시면 이렇게 돼요. 유튜브에 어마어마한 막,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을 듣는 것이 물론 말씀을 대하는 한 가지 방법이지만 말씀을 먹지 않으면, 그러면 어떻게 먹을까요? 말씀은 이게 찢어 뭐 한 장씩. 옛날에 막 저희 학력고사 세대 때는 막 영어 단어 외우고 한 장씩 찢어서 막 <laughs> 영어 단어 막 영어 사전 먹고 그랬는데, 또 그런다고 이것도 성경 찢어 먹고 그러지 마시고 어떻게 먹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응? 묵상, 묵상, 예, 묵상 맞죠? 묵상 어떻게? 묵상도 이 아시아적인 불교적 묵상하면 안 돼요. 성경적 묵상해야 돼요. 저희가 왜 약하냐? 묵상 진짜 많이 하는데, 이렇게 어, 성경에 보면 묵상을 다, 나타내는 단어 중에 하가라는 단어가 있고 메디켈루스라는 단어가 있는데, 우리는 메디켈루스의 방법을 먼저 배웠어. 왜냐하면 우리가 불교적 묵상은 어떻게 해요? 이게 이제 익숙한 거예요, 저희 코리안들에게. 우리 아시아 사람들에게 묵상은요, 그렇게 그런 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이렇게 말씀을 대하면 생각하지 읊조리지 않아요. 근데 삼분의 이 이상이 하가라는 단어거든요. 묵상, 내가 주의 말씀을 주야로 하가하며지 생각이 아니야. 근데 우리는 생각하고 깨닫는 게 묵상이라고 해요. 여러분 잘 보세요. 하가는 읊조리다, 부르짖다, 사자가 포효하다예요. 여러분 이렇게 막 가령 그 이스라엘 갈 때나 이렇게 정통 유대인들하고 같이 비행기 타고 가다 보면요, 어떤 시간 딱 되면요, 그 화장실 앞이나 저 기내 뒤편으로 막 사람들이 기도문 들고 막 쫄래쫄래 모여요. 이렇게 유대인들이. 그래가지고 서로 이렇게 막 눈치 보다가 어떤 사람이 뭘 시작해. 그럼 막 같이 막 이렇게 막, 막 해요. 주문 외듯이. 그게 하가예요. 근데 우리는 문화적인 묵상을 배웠어. 주님과 차 한 잔을. 오케이. 그래서 커피 한 잔 딱 놓고 이제 이것도 육 장 오십삼 절 입을 안 열어. 눈으로 봐. 큐티 나눔 하러 가. 오케이. 이게 묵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혼적인 게 막 드러나요. 큐티, 큐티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거는요 삼분의 일 정도만 메디켈루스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meditation하고 medicine, 약이 나왔거든요. 이제 그 그런 언어적 어원이 중 있어요. 근데 하가가 읊조리다 보면요, 가령 이제 우리 방금 이 말씀 읽었어요. 그러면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으니, 요거를 이제 내 말, 내 말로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지금 당신의 말을 먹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피를 마십니다. 제 안에 생명을 주십시오. 계속 읊조리는 거예요, 이 말씀을. 이게 묵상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해야 되냐면 뜻을 생각하는 건 해석이잖아요. 묵상은 해석이 아니에요. 연구가 해석이에요. 응? 그러니 묵상의 체질을 바꾸셔야 돼요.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읊조려야 돼요. 왜냐하면 내 생각과 이렇게 계속 읊조리고 말하다 보면 내 이 생각과 마음과 느낌과 육체가 말씀에 묶여요. 그러면은 말씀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면 그 말씀을 내가 있는 그대로 막 이렇게 읊조리다 보면 나중에 막, 막 이렇게 막 입으로, 처음에 입으로 해요. 입으로 막 이렇게 읊조려요. 그럼 생각이 거기에 묶여요. 감정이 묶여요. 의지가 묶여요. 그 다음에 내가 입을 다물어도 내 영이 하나님을 읊조려요. 그게 묵상인 거예요. 근데 이런 거 한 번도 안 하고, 그래서 말씀으로 막 저희가 기도해 보십시오. 말씀으로 선포해 보십시오. 말씀으로 하시고, 제일 강한 건 말씀을 행해 보는 거. 어, 그게 그게 묵상인데 우리는 생각만 해.
이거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말씀 묵상이 어느 정도까지 우리의 삶을 몽학선생처럼 이끌어가다가 깨달음만 나누는 거야. 내가 오늘 묵상해 보니까 아, 생명이 있는데 난 생명이 없는 것 같아. 어머 어머 뭐 원래 그런 거야. 뭐 이렇게 묵상이 이래 막 묵상 나눔 모임이. 맞아 원래 그래. 뭐 혼적인 거 막 나눠. 근데 말이야 우리 목사님 이번 주 설교 말이야. 이제 혼적인 거 나오기 시작해. 심각한 거예요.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에 묶어야지 어디 말씀을 자기 생각에 묶어요. 그러니까 묵상의 방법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읊조리세요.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특별히 생각 많으신 분들 생각을 말씀에 묶어야지 어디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생각에 묶어요. 특별히 또 이 필러들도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기 싫어. 하기 싫어. 그걸 묶어야 돼. 그러니까 말해야 돼요. 입의 말이 자기를 묶고 있는데 말씀을 말해야지. 처음에 아무 느낌 없어요. 해보세요. 아무 느낌 없어요. 근데 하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느낌을 안 주셔도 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 묵상은 그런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내용이 내 생각이 내 입술이 나의 육체가 하나님의 말씀에 묶여요. 그게 묵상인 거예요. 그게 하가인 거예요. 하가. 그래서 말씀으로 기도하고 말씀으로 찬양하고 말씀으로 선포하고 말씀으로 읊조리고 그 말씀을 떠올리고 요거 한 다음에 생각은 괜찮아. 하지만 요거 안 하고 생각은 안 돼요. 그러면 이제 혼이 말씀을 눌러요. 우리의 육체는요, 하나님의 열심보다 어떻게 보면 강할 수 있어요. 어떨 때는. 왜 하나님의 열심이 그렇게 끈질기게 여러분을 괴롭히는 줄 아세요? 여러분의 육체의 힘이 그만큼이기 때문에 그래요. 모세요? 팔십 년 걸렸어요. 팔십 년 더 걸렸어요. 그러니 이런 말씀 읽을 때 계속 읊조리는 거예요. 중얼중얼 하면서 인자의 살을 먹지. 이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잖아요. 말씀 그 자체이신 태초 전부터 계신 말씀이신 그분이 하신 말씀인 게 이건 무슨 일이 있어도 내 안에 새겨야 돼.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다는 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암송하라는 건데 암송이 그냥 돼요? 읊조리고 계속 말고 막 해보고 랩으로도 해보고 노래도 해보고 막 기도로도 해보고 막 계속 반복해서 해보고 어쨌든 읊조리고 막 해야 암송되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보혈기도 이것도 하면 또 강의 한번 쫙 모아놓고 또 강의를 들어본 만족감에 안정, 안정감을 느끼시는 분들 회개하십시오. 이거는 뭐 지식을 드리는 게 아니라 기도의 방법을 얘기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의 생명이 있으려면 이 생, 나의 생각이 주님의 보혈을 마시고 예수님의 몸을 먹어야 돼요. 그렇다면 생, 가령 이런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생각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들을 쫙 찾아봐. 이렇게 찾아본 다음에 그 말씀이 나의 생각을 사로잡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생각을 사로잡아 주십시오라는 고백 한 번도 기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내 생각이 묶이지 않아요. 교회는 갔다 왔지만 생각이 막 목사님 설교하시는데 계속 생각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저기 갔다가 <laughs> 말씀이 한 번도 안 묶이다가 딱 나오면서 아 오늘 예배 별로야.
아이고야, 참 어떡할까요? 우리 스스로가 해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 진짜 아멘. 그러니 주님의 생각, 그 생명이 내 생각을 막 사로잡으셔야 돼. 삼켜버리셔야 돼. 그러려면 의도적으로라도 주님, 특히 띵커형의 분들 이제 권면합니다. 주님, 제 생각에 주님의 보혈 삼켜 주십시오.